이제 참 부모에 의해서 천원궁 천일성전을 1년 앞두고 입궁식을 준비하는 이날, 하늘 부모님께서 지상섭리를 역사하실 수 있는 환경권을 넓혀 나아가겠다는 결심과 각오를 하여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줄 알고 있사옵니다. 그 환경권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정성과 노력을 다하여 축복가정 2세권이 전 세계의 80억 인류를 향해 축복을 주는 역사적인 출발을 하는 축복의 날도 되겠사오니 하늘 부모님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너희들은 참 부모에 의해서 축복받은 너희들의 부모를 통해서 태어난 pure water다 하는 얘기 했지 내가? 그 pure water는 말이야, 정지 상태에 있어서는 안 돼. 흘러가야 돼. 더 높은, 더 넓은 세계로 흘러가야 돼. 그 말은 너희들 pure water들로 인해서 타락한 세계가 한 나라, 두 나라, 세 나라, 어? 맑은 물인 너희들을 통해서 정화가 되면서 세계가 참 부모를 알고 하늘 부모님을 모실 수 있는 환경이 된다면은 그게 뭐야? 지상 천국 아니야? 참 부모와 함께 지상에서 너희들을 품고 사랑하고 살고 싶으신 하늘 부모님의 꿈을 내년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을 놓고 더 크게 하늘 부모님을 모실 수 있는 환경권을 만들어야 돼. 독생이여 참 어머니와 하나 돼서 국가복귀, 세계복귀하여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는 창조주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자리에서만이 싸울 수 없는, 싸우지 않는 형제 나라가 되기 때문에 평화로운 세계가 이루어진다. 천일국 12년 천원궁 봉헌과 더불어 천일성전 입궁식을 하게 되는 2025년 그날을 향한 여러분들은 하늘 앞에 충효의 도리를 다하는 축복 가정으로서 하늘이 바라는 천일국의 백성으로서의 환경권을 어떻게 넓혀야 하는지를 실천 공행할지어다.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 공부 잘했나? 섭리역사, 인류역사 6,000년 만에 참 부모로 말미암아 창조주 하늘 부모님의 꿈을 지상에 이루어드릴 수 있는 환경권을 만들었어. 누가? 왕엄마.